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티스트입니다. 저 오늘 이엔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엔셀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제가 물려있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월요일날 시장이 반등하면 얘도 같이 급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2차 매수 해도 되나요? 추가 매수 해도 되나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신규 상장주는요, 기본적으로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변동성은 왜 커요? 자, 위아래에 매물이 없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 몇 년 동안 물려있는 개미들이 득실득실대 이러다 보니까 변동성이 클 수가 없어. 수급이 들어와도 여기만 오면 매도하는 개인들이 있기 때문에 신고가를 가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런 신규 상장주 어때요? 수급 들어오면 위에 물린 개인들이 없으니까 그냥 쭉쭉쭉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대신에 아래로 탄력을 받았을 땐 어때? 밑에서 받쳐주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아래로 갈 때도 이 흐름이 굉장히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생각을 해봐도 그렇잖아. 내가 여기서 몇 년 동안 물려 있었어. 너무나도 지겨워. 이 구간만 오면 팔아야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상 여기 신규 상장주에 며칠, 지금 몇 주 물려있던 분들이랑은 마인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변동성을 주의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제 양봉이 나왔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양봉에 추가 매수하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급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추가 매수를 하게 됐을 때 뭐 이런 구간이겠죠. 다시금 이렇게 꼬꾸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이 추세의 연속성을 보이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시까지 보여드렸었죠. 자, 신규 상장주 애들 보면은, 자, 신규 상장주 우리가 보게 되면은 하반기에 신규 상장한 종목만 일단 이만큼이에요. 자, 그런데 얘네 이런 양봉, 속임수 양봉에 추가 매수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어? 비중 싣고 그대로 같이 물려요. 이 종목은 안 그랬을까? 얘도 마찬가지죠. 속임수 양봉 나왔지만 이날로 끝나고 추가하라. 뭐 얘도 속임수 양봉 이틀 나오고 추가하라. 그런데 여기 이 윗구간에 물려있는 분들이 드글드글 되는데 이런 분들이 여기서 잡았다고 해서 수익 매도가 가능해요? 안 되죠. 그래서 뭐 내 평단이 마이너스 5% 7%밖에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양봉이 나올 때 대응해서 탈출할 수가 있지만 내가 지금 마이너스 막 20, 30%입니다. 혹은 마이너스 40, 50%입니다. 이런 분들은 양봉이 나왔을 때 잡아서는 절대 수익 탈출을 할 수가 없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 이엔셀 그럼 호재가 많던데 이거 보고 대응하면 되나? 될까요? 안 되죠. 여러분들이 이엔셀을 물렸기 때문에 가장 많이 하시는 행동이 뭐냐면요.
네이버에다가 이엔셀에 대한 막 여러 가지 내용을 분석하고 찾아봅니다. 또는 종토방에서 정보를 얻으려고 하지만 사실상 제대로 된 내용도 없고 얘가 지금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가 뭐예요? 수급 때문이에요. 수급. 우리 최근에 삼성재단 매도가 나왔죠. 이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얘네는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호재를 볼 필요도 없고 악재를 볼 필요도 없다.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오면 뭐해. 얘가 팔면 그만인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뭘 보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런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일정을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 그냥 안 좋은 거라고 알고 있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활용을 하나요? 일단은 이 보호예수 물량, 같은 말로 의무 보유 확약이라고 하죠. 이게 안 좋은 거라고 하는 이 마인드부터 뜯어 고쳐야 돼요. 왜냐면은 이 보호예수 자체가 우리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라서 이름이 보호예수이기 때문에. 자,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는데? 우리가 일반 개인들이 아니라 뭐 기관 투자자, 투자 운용사, 연기금, 보험, 막 사모펀드 이런 애들은요. 지네가 팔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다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얘네는 몇 년간 우리보다 훨씬 싼 값의 물량을 그것도 많이 갖고 있잖아. 이러다 보니까 얘네가 상장하자마자 다 팔아버리면 어떻게 돼? 이 종목의 좋음과 나쁨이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꼬꾸라지기 뻔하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야, 너네는 의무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 이 주식을 일정 부분 보유를 하고 있다가 이 기간이 지나면 팔아라 한 게 바로 보호예수예요. 자, 이걸 왜 해줘요? 자, 이 종목이 좋다고 해서 상장을 했어. 자, 그런데 얘네 뭐 기관이나 뭐 운용사 이런 애들은 몇 년 전부터 이거를 사왔기 때문에 굉장히 싼 값에 들고 있잖아, 주식을. 근데 이거를 아무런 제약 없이 싹 다 풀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네 45,000원 찍고 이제 난리 폭등 난리 나면은 이 종목이 좋고 나쁘고 상관없이 당연히 기관이나 뭐 세력들 입장에서는 나는 싸게 갖고 있으니까 차익 실현을 하고 싶겠지, 그쵸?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분들을 어느 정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게 바로 보호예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신규 상장주 초반 추세를 결정하는 요인이 뭐냐면요. 첫 번째, 일단은 보호예수 물량이 길고 얼마나 길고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 미확약. 반대로 확약이 걸려있지 않은 물량이 얼마나 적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엔셀 보호예수 물량이 어때요? 미치게 많았죠. 지금 여기 39만 주, 64만 주, 50만 주, 7만 6천 주. 근데 이게 심지어 1개월짜리가 이렇게 많았단 말이야. 1개월짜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짜증나왔던 이 삼성생명 공익재단에서 1개월짜리 이 물량을 던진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 원앤파트너스 유한책임회사 얘네도 1개월짜리 물량이 이렇게 미친 듯이 많았는데 여기서도 아예 계획까지 세워놓고 매도를 때렸잖아. 1개월 지나자마자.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공시가 없었을까? 있었어요. 미리 얘네가 알려줬다고. 자, 우리 알려줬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보호예수 해제에 따른 투자금 회수라고 거래 계획까지 밝혀줬어요. 얘네가 팔기 전에. 자, 그런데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는 이미 지나간 계획이기 때문에 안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8월 27일에 우리가 장내 매도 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을 미리 올려줬었어요. 그리고 40,860원에 팔아치우고 나갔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한 번 거래 계획을 밝혀줬었잖아. 보호예수 해제에 따른 투자금 회수라고 해가지고 10월 14일부터 11월 12일 안에 우리가 30,550원에 팔겠다. 근데 이거 취득일 수도 있지 않나요? 이거 30,550원에 사겠어요. 지금 주가가 17,000원인데? 그래서 이 물량 또 나온다. 조심하셔야 된다. 추가 매수 최소 얘네가 파는 거 확인하고 해야 된다 했죠. 자, 근데 여기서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30,550원 와야지 얘네가 팔겠다는 건가요? 아니죠. 자, 여기 아주 빨간 글씨로 써놨어요. 특정 증권 등의 수 및 취득 처분 단가는 보고자의 예상 수량 및 단가를 기재하는 것으로 보고자는 법에 따라서 단가 곱하기 수량 70%에서 130% 범위 내에서 계획과 달리 거래할 수 있으므로 실제 이 거래 단가와 취득 처분 단가는 당연히 달라질 수 있다. 자, 그래서 얘네가 10월 14일부터 11월 12일 안에만 거래를 했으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14일 날 이 공시가 나오고 갑작스럽게 주가가 24%가 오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오르고 그 다음 날, 다다음 날도 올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 계속해서 주가가 떨어졌죠. 이 물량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이 말을 들으면 어때요? 아, 진짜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행히도 얘 아직도 보호예수 물량이 남아있다. 즉, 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얘네가 항상 보호예수 물량을 처리하기 직전에 이런 급반등, 여기서 여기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들 거의 한 40% 반등이 나왔어요. 이런 급반등을 지들도 만들고 나가야지만 이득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 일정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일정이 언제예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우리 3개월짜리 일정입니다. 자, 3개월짜리 확약 물량. 자, 여기 갑자기 운용사의 물량이 좀 있죠. 그나마 얘네가 이거 팔기 위해서 다시금 이런 급반등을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3개월짜리 일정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근데 지금 8월 23일이니까 3개월 뒤면 언제예요? 11월 23일. 그쵸? 지금 1일이라고 그럼 많이 남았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며칠 안 남았어요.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 우리가 11월 23일이면은 일단 거래일수로는 며칠 남았다? 대충 15일 정도 남은 거예요. 15일 정도. 그쵸? 15일 정도 남았는데 우리 주가가 얘네가 팔 수 있는 23일까지 쭉 반등이 나왔다가 갑자기 24일에 고꾸라진다? 이게 아니에요. 자, 당연히 미리 여기서 하락이 시작이 됩니다. 왜 그래요? 이 보호예수 반등을 노리는 또 다른 제3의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얘네가 팔기 직전에 이런 구간에서 완전 저가 망가졌을 때 사놨다가 얘네가 알아서 반등이 만들어지겠지 하고 이 제3의 세력들은 여기까지만 노리는 거예요. 23일이 되면 얘네 물량도 같이 나오니까 이 23일이 되기 전에 팔아버린다고. 아, 그러면은 한 2, 3일 앞당겨서, 그쵸? 2, 3일 앞당겨서 여기서 한 20일까지 팔고 나오면 되나? 그러면 너무나 좋은데 우리가 18일에서 19일 안에는 매도 대응을 하고 나와야 돼요. 왜? 이 보호예수 애들도 이 권리가 정해져 있는 거잖아. 얘네가 이 날짜부터는 팔아도 됩니다라는 권리가 정해져 있는 이런 뭐 12 물량, 뭐 전환사채 물량 또는 이런 보호예수 물량들은요. 권리 공매도라는 걸 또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권리 공매도는 뭐야? 얘네가 팔 수 있는 날짜가 23일인데 이거를 이 권리를 줌으로써 21일부터 팔 수 있게끔 해줘요. 자, 21일이 맞나? 자, 이 거래 전부터 팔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자, 우리가 25일부터 팔 수 있으니까 얘네 21일부터 팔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러면 다시 권리 공매도가 21일이니까 그리고 제3의 세력들이 3, 4거래일쯤에 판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매도를 언제까지 해야 돼요? 진짜 늦어도 18일까지는 해야 된다. 11월 15일에서 18일까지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남은 거래수가 확 줄죠. 거의 한 10거래일 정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D-Day, D10 이 안에 여러분들이 최저점에서 추가 매수 해놓고 얘네가 이런 급반등을 만들어줄 때 최고가에서 고가 매도 대응까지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정말로 이 신규 상장주 대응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해드렸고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매도한 게 뭐예요? 우리 시어스 테크놀로지잖아. 시어스 테크놀로지. 이 종목 어땠어요? 이제 다들 수익으로 빠져나오시긴 했지만 이 종목 갖고 있던 분들 정말 지옥이었습니다. 지금 얘는 45,000원에서 16,000원 언저리에서 놀고 있지. 시어스 봐봐요. 36,000원에 있던 게 8,800원까지 갔어. 거의 뭐 70%가 빠졌어요. 그래서 우리 방 이제 입장하실 때 죄다 마이너스 막 40, 50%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이 상당했는데 결국에 우리 어떻게 했어? 이 종목도 일정 맞춰서 3개월짜리 일정 맞춰서 여기서 추매해 놓고 그 다음에 6월에 상장했으니까 9월에 반등 나온다 해서 여기서 빠져나온 거잖아요. 자, 이것만 있었을까? 라메디텍. 이제 수익 인증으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라메디텍. 자, 라메디텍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우리 수익 매도를 했던 종목인데 여기 보게 되면 27.4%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인증샷이 나왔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방안에서 신규로 잡으신 분도 있어서 42% 수익도 나왔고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은 뭐 10%부터 시작해서 뭐 26%, 17% 다양하게 나왔는데 이 종목도 봐요. 5만 원에 있던 게 9,000원까지 갔어. 진짜 더하면 더했지.
얘도 어떻게 빠져나왔어요? 날짜를 보세요. 6월에서 9월 3개월짜리의 보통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세력들도 공을 들여요. 지들이 물량이 많은 만큼 반등에 공을 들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때 우리가 또 추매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빠져나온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라메디텍은 제가 한 번만 먹은 게 아니죠. 이날에도 15일짜리 물량으로 반등, 단타매매 진행했다. 그래서 정확한 건 뭐냐면요. 자, 우리 제3의 세력 물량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 얘 6월 17일에 상장했어요. 6월 17일. 그럼 15일 더하면 언제예요? 6월 17일에 상장을 했으니까 15일을 더하면은, 자, 이날 상장했으니까 1주, 2주, 14일에 7월 2일이에요. 자, 그러면은 원래대로라면은 보호예수 세력들이 7월 2일 날까지 급반등 만들어 놓고 팔고 나가야 되는 게 맞지. 자, 근데 제가 이 종목 6월 26일 날 매도하셔야 됩니다 말씀드렸던 이유가 뭐예요? 제3의 세력 물량까지 고려했기 때문에. 자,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5거래일 전에 반등 띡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작살났죠. 자, 여러분들도 이 흐름을 맛보고 싶지 않으면 이엔셀도 최소 우리 세력들이 팔 수 있는 날짜 5거래일 전, 이때부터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준비는 이때부터 하시되 세력들의 마음에 따라서 얘네가 뭐 4거래일 때 고가를 만들어주는 전적도 있고 3거래일 때 3거래일 전에 만들어주는 적도 있고 5거래일 전에 만들어주는 적도 있고 당일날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기술적으로 좀 고려를 하셔야 된다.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는 진짜 신규 상장주 대응 방법도 모르겠고 이런 보호예수 물량 막 날짜 체크하는 것도 어렵고 변동성이 너무 커서 대응하기가 힘듭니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도 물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브리핑 드리고 있고 추가 매수해야 될 때 말씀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뭐 라메디텍, 시어스처럼 좀 타점 받고 같이 이렇게 편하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이 상단에 나와 있는 3415-7739 번호로 여러분들 이엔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엔셀 남겨주신 분들 제가 싹 다 우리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자, 당연히 이 방은 올 무료입니다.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는 이유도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고, 이렇게 이엔셀도 잘 대응해서 시어스, 라메디텍 이런 수익 인증이 나와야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신뢰가 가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되면은 매일매일 새롭게 처음 보시는 분들이 꼭 생겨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제가 라메디텍 40% 수익 매도했고요. 펩트론 80% 수익 매도했고요. 우리 지금 펩트론 80% 수익 중이죠. 지금 보면 알겠지만, 자, 펩트론 52,500원 수익 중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말로만 수익 받습니다 하면은 당연히 믿음이 안 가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 인증 영상으로 쓰기 위해서 저도 여러분들의 참여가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타점을 잘 잡아드려서 인증샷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타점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유료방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뭐 가입 요구나 금전적인 요구도 없고 저는 제 채널이 잘 되길 바라기 때문에 나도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고 제대로 된 좀 이엔셀 매수 매도 타점 받고 펩트론 같은 종목으로 좀 수익을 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3415-7739 번호로 여러분들 이엔셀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인 후에 수락을 좀 눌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소통방 입장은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보고 있는 그런 이슈 있죠. 뭐 삼성재단이 어쩌고 저쩌고 이건 다 볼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보호예수 세력들은 지들이 팔 날짜가 안 되면 이 주가를 올려줄 필요가 없죠. 어차피 주가를 올려놔봤자 뭐해. 나는 못 파는데. 그래서 주가가 안 오르는 거고 이미 지나간 삼성재단 물량에 엮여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음 물량이 더 어마무시한데 그걸 지금 왜 신경 쓰나요? 이미 다 나오고 반영이 된 이슈일 뿐인데. 자, 그래서 그거 이슈 찾아볼 필요 없이 우리 일정만 보면 됩니다. 얘는 지금 이 희귀의약품이 어쩌고 이거 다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좋은 이슈가 나오는데 주가가 이렇게 빌빌대는 이유가 뭐예요? 보호예수 세력들이 못 파는 시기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 대신에 지금 호재가 안 나와도 얘네가 알아서 팔 수 있는 시점이 되면 주가는 이렇게 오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오히려 편해요. 일정 매매라서. 저는 애초에 이 라메디텍이랑 시어스 테크놀로지가 무슨 기업인지도 아직도 모릅니다. 뭐 이엔셀은 하도 떠들썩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알게 된 부분도 있는데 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깊게 팔려고 하지 마시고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